저희들을 자녀 삼아 주시고 지금까지 인도하신 에벤에셀의 하나님, 한 해의 마지막 성탄의 계절을 맞이하였습니다. 비록 저물어가는 한 해의 끝자락이지만 오늘 또 에벤에셀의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성탄의 계절을 보내며 더욱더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게 됩니다. 특별히 죄 가운데 있던 우리들을 대속하기 위해 독생자 아들을 기꺼이 이 땅에 보내주시고 십자가에 달려 만민을 구원해 주신 구속의 은혜도 큰 감사를 드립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는 이 시점, 그간 지나온 삶을 되돌아볼 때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는데 왜 그토록 미워하며 시기하며 질투하며 옥신각신 살아왔는지 후회가 됩니다. 이 시간 주님 앞에 무릎 꿇고 잘못을 고백하며 용서를 구하오니 크신 사랑으로 용서하여 주옵시고 시므온의 소망과 안나의 기도와 하나님의 사랑의 은혜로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구속하시기 위해 오셨다는 사실을 항상 잊지 않고 기억하며 서로 사랑하며 서로 위로하며 범사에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터니라. 하나님께서 교회라고 인정하시는 광명 창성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저희 교회가 이 땅에 소망의 빛을 비추는 등불이 되게 하시고 생명의 복된 소식을 전하는 하나님의 사신의 역할을 잘 감당하는 충성스러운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나아갈 때 기도의 생기가 넘치는 교회로, 사랑의 온기가 넘치는 교회로, 예배의 활기가 넘치는 교회를 세우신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허물어뜨리는 여우가 아닌 화목을 드리는 비둘기 같은 성령 충만한 순결함을 가지고 천하보다도 귀한 한 생명을 구원하는 구원의 우물이 되어 하늘의 생명을 이 땅에 흘려보내는 구원의 방주의 역할을 충성스럽게 잘 감당하는 예수님 닮은 교회로 든든히 서가게 하옵소서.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것은 제사 드리는 것보다 여호와께서 기쁘게 여기신다고 말씀하신 하나님, 이 나라의 민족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공의와 정의는 소돔과 고모라 땅으로 숨어버린 지 오래되었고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했던 전장 같은 일상을 보내고 있습니다. 정치, 경제, 외교, 문화, 국방 모든 분야가 비관적이고 나라를 바른 길로 이끌어가야 할 위정자들은 화합과 협치를 이루지 못한 채 분열되고 윤리와 도덕은 전혀 개의치 않은 망발과 허언을 일삼고 있는 무법천지가 되었습니다. 사는 것도 힘이 드는데 서로가 서로 못살게 굴고 힘들게 만드는 폭력이 난무하는 시대입니다. 주님, 어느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까? 주님의 얼굴을 어느 때까지 숨기시겠나이까? 다시금 이 나라의 민족을 긍휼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사 하늘의 공의와 정의가 바로 서고 후세들에게 행복한 나라를 유산으로 물려줄 수 있는 에덴 동산 같은 나라와 민족 되게 하옵소서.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이 시간 하나님께서 가르쳐주신 말씀 붙잡고 고난 중에 있는 환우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를 무너뜨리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같은 상황 속에서 온갖 질병으로 인해 신음하는 모든 환우들에게 치료의 하나님이 찾아가실 줄 믿습니다. 숨결로 찾아주시고 발걸음으로 찾아주시고 손길로 찾아주시고 세미한 사랑의 음성을 들려주셔서 결코 질병 앞에 무릎 꿇지 않는 하늘의 생명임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까지 견디기 힘들었던 모든 질병과 싸움에서 이겨내어 감사와 찬송의 입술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주의 성도들아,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거룩함을 기억하며 감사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하나님을 찬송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삶이 하늘에서 상이 크다고 말씀하신 하나님, 광명창성교회 제1회 찬양축제가 예배 후에 있습니다. 우리 어린아이부터 항상 소녀, 소년의 마음을 가슴에 품고 안나처럼 시므온처럼 교회를 위해 기도하며 충성스러운 여종으로 남종으로 사시는 권사님들과 집사님들이 함께합니다. 비록 실수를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참 잘했다라고 칭찬 많이 해주시고 물된 동산 같은 부유함과 풍족함이 있는 평생의 기억에 남는 찬양축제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광명창성교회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끌어 가시는 목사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영육간의 강건함을 주옵시고 성령의 권능과 지혜로 덧입혀 주셔서 주님이 맡겨주신 목양의 사명을 예수님의 가슴으로 감당케 하셔서 물된 동산 같은 교회와 성도들로 세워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함께 동역하는 직분자들과 사역자들을 기쁨을 주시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목사님의 말씀을 선포하겠사오니 저희들의 마음 문을 열어주셔서 말씀으로 새 힘을 얻고 세상에 나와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복을 누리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배를 돕는 손길들을 축복하여 주시길 간절히 소망하며 우리에게 참된 기쁨과 평화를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1장입니다. 누가복음 1장 46절에서 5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 88페이지 누가복음 1장 46절에서 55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마리아가 이르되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음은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음이라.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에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능하신 이가 큰 일을 내게 행하셨으니 그 이름이 거룩하시며 긍휼하심이 두려워하는 자에게 대대로 이르는도다. 그의 발로 힘을 보이사 마음의 생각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고 권세 있는 자를 그 위에 내리치셨으며 비천한 자를 높이셨고 주리는 자를 좋은 것으로 배불리셨으며 부자는 빈손으로 보내셨도다. 그종 이스라엘을 도우사 긍휼히 여기시고 기억하시되 우리 조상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영원히 하시리로다 하니라. 마리아가 석 달쯤 함께 있다가 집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오늘은 본문의 말씀 통해서 마리아의 소망, 마리아의 소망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성탄을 하루 앞두고 있는 날입니다. 하늘에 가득한 영광을 이 땅에 터뜨리사 어두운 세상에 은혜의 빗줄기를 내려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집과 이 땅을 연결하시어서 의의 가정을 이루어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종말론적으로 이해할 때에 천국을 가리켜서 하나님의 집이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도 내 아버지 집에는 거할 곳이 많도다 라고 말씀하신 바 있습니다. 그 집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좌가 있습니다. 그리고 성령 하나님께서 바라는 진리의 향기가 넘쳐나는 동산입니다. 우리가 천국에 가면 그곳에서 어떤 일을 하겠습니까? 삼위 하나님 만나 뵙게 되면 안녕하세요, 샬롬이라는 인사를 주고받습니다. 그런데 계속 인사만 하고 다닐 수는 없는 노릇일 것입니다. 천국의 삶을 가장 잘 드러내는 모습은 바로 찬양하는 삶이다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기쁨이 가득한 곳이 천국입니다. 따라서 천국을 경험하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잘 부르는 찬송가에도 이러한 고백을 하는 찬송가가 있습니다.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조막이나 궁궐이나 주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내 주 예수 함께함이 기쁘고 즐거워서 찬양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천국은 주님과 동행하며 영원토록 찬양하며 지내는 곳입니다. 천국의 삶을 이 생에서 먼저라도 누리고 싶다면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로 하여금 찬양케 하시는 그 예수님을 보고 싶다면 누가복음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누가복음은 예수님 때문에 찬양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는 책입니다. 누가복음의 처음서부터 찬양이 등장합니다. 우리가 2주간 살펴보았던 시므온과 안나 역시도 소망 중에 만나게 된 그리스도를 찬양하고 있음을 누가복음을 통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누가복음은 마무리 지을 때에 누가복음 24장 53절에 보니 늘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찬송으로 시작해서 찬송으로 맺고 있는 책이 누가복음입니다. 누가복음에서 가장 돋보이는 찬양이 있다면 오늘 우리가 읽은 마리아의 찬양입니다. 라틴어 성경에서는 이 마리아의 찬양을 또 마그니피카, 곧 마리아 찬가라고 구분하여서 부르고 있습니다. 마리아 찬가라고 해서 마리아를 높여드리고자 하는 그런 노래가 아니라 마리아가 부른 찬송이라는 말입니다. 천주교처럼 마리아를 높여드리는 것이 아니라 마리아가 주님을 높여드린 찬양을 마리아 찬가, 또 마그니피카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46절에 마리아가 이르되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마리아가 자기의 영혼을 들여서 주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 그녀의 찬양 소리에 귀를 기울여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찬양에 맞추어서 우리 구주 예수님을 함께 높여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리아 찬가에는 주님을 찬양하는 내용과 동시에 마리아의 소망이 담겨져 있기도 합니다. 이 시간 마리아의 찬양과 소망을 이 마그니피캇에서 한번 확인해 보는 시간 갖고자 합니다. 먼저 이 마그니피캇은 주님을 찬양하는 내용을 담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마리아의 찬양을 위대한 찬양이다 라고 모든 신학자들이 손꼽고 있습니다. 마리아는 위대한 찬양을 부르기에 제대로 준비되어 있었던 상태는 아니었습니다.
그녀도 여느 사람 못지않게 냉철한 인식론을 가지고 있었던 여성입니다. 처녀의 몸에 아들이 잉태된다? 그 말이 가당키나 한 말이겠습니까? 그녀는 수태고지에 대해서 대번 자신은 남자를 알지 못하는 여인입니다 라는 말을 하게 됩니다. 당연한 말입니다. 더군다나 요셉과 정혼한 상태에서 아들이 잉태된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오해를 사게 될런지 뻔한 일입니다. 아니 땐 굴뚝에 연기가 날까 싶어 하는 구설수로 인해서 사람들의 입방아에 오르내릴 수 있습니다. 이처럼 당사자도 예수님의 잉태를 두고 순순히 받아들이기 어려웠던 것이 사실인데 제3자가 그러한 마리아를 볼 때 처녀가 아들을 잉태한 일을 두고서 하나님이 이루어주신 일입니다 라고 설득시키는 일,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따라서 마리아는 찬양하기 이전에 고뇌와 갈등이 있을 수밖에 없는 입장이었다라는 것입니다. 현실적인 난감함을 고려하지 않을 수가 없는 입장이었습니다. 그런데 마리아는 그러한 상황에서 자기의 심경을 찬양의 코드에 맞추기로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일이 벌어지면 제 이미지는 어떻게 책임지실 겁니까? 제가 말해도 아무도 이해해 주지 않을 터인데 어떻게 하실 작정이십니까? 자칫 요셉도 잃어버리고 자기의 생명도 잃어버릴 수 있는 위험한 사명이 지금 마리아에게 주어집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 항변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마리아는 자기 항변과 자기 수치심에 매여서 수태고지를 듣고서 손사래를 친 것이 아닙니다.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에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마리아는 그 난감한 처지에서 찬양을 하기로 택했다라는 것입니다. 구주를 기뻐하며 찬양했다는 것입니다. 본문에서도 말하기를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음은 이라고 말합니다. 마리아는 자신의 육체 속에 아기 집을 만들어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리하여 마리아는 자기의 심령 속에 찬송의 집을 만들고 하나님을 찬양하게 됩니다. 마리아는 자기의 영혼을 끌어모아서 찬송의 집을 마련하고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자기의 마음을 들여서 구주를 기뻐하고 있습니다. 영혼과 마음을 들여서 찬양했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본문에서 영혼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속사람입니다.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그 속사람이 가진 의식입니다. 마리아는 자신의 전심을 들여 여호와를 찬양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단순히 입술의 나불거림이 아니었습니다. 흥얼대는 콧노래도 아니었습니다. 말초 신경이 자극되어서 본능적으로 흥분한 데서 터져나오는 괴성도 아닙니다. 자기의 전 의식과 온 힘을 적극적으로 들여서 여호와를 찬양하기로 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주님을 찬양하게 되는 각 팀들마다 전심으로 여호와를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마음에도 없는 소리로, 관심도 없는 자세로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은 울리는 꽹과리 같은 소음만 될 뿐입니다. 마음은 상금에만 가 있고 영혼 없는 찬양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마음과 온 영혼을 하나님께 드리시는 찬양의 사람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리아는 또한 자기 자신에게 찬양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했던 것뿐만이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에게도 동일하게 찬송을 주실 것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의 찬양이 될 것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찬양은 어느 특정한 누군가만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목소리 좋은 사람만, 음감이 뛰어난 사람만, 악기를 다룰 줄 아는 사람만 찬양하는 것 아닙니다. 성경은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찬양하게끔 지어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에게 주어진 사명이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영원토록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이사야 43장 21절에 보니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백성은 여호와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존재하는 것입니다. 밭에 씨를 뿌릴 때에 농부는 추수할 것을 바라보면서 씨를 뿌리게 됩니다. 그리고 그 씨가 자라서 열매를 맺을 때 포도나무에서는 포도 열매를 얻게 될 것입니다. 감람나무에서는 감람유를 얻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의 동산에 뿌리를 내리고 살게 해주셨습니다. 그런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힘입어서 비로소 맺게 되는 열매는 찬송의 열매다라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3장 15절에 보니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의 입술에는 찬양의 열매가 각각 맺혀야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 모두를 찬양하게끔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냥 찌르면 찬양이 나오는 그런 기계가 아니라 찬양하게끔 우리의 심령을 주장하시고 우리의 생활과 범사를 주관하시어서 찬양이 저절로 터져 나오게끔 만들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본문에 보니까 50절 이하의 말씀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50절에 긍휼하심이 두려워하는 자에게 대대로 이르는도다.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두려워하는 자에게 이르게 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두려워하는 자라는 말이 마리아 한 사람을 지칭하는 말이 아닙니다. 원어에 보면 복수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들, 여호와를 경외하고 존중하고 높여드리고자 하는 모든 자들에게 긍휼히 여겨주시는 은혜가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앞선 누가복음 1장 28절에 마리아는 자신을 가리켜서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라는 말씀을 듣게 됩니다. 그러나 이제 마리아 한 사람에게만 그 은혜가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모든 자들에게 그 은혜와 자비가 넘쳐나게 하실 것이다 라고 마리아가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후로 52절과 53절도 마찬가지입니다. 권세 있는 자를 그 위에서 내리치셨으며 비천한 자를 높이셨고, 비천한 자를 높이셨다라고 말합니다. 앞서서 48절에 마리아는 자신을 가리켜서 여종의 비천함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신을 가리켜 비천한 여종이다라고 말합니다. 여종을 돌봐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복이 된다라고 여기며 찬양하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동일한 은혜가 마리아뿐만 아니라 비천한 자들이라고 여겨지는 동일한 아픔과 약함 가운데 있는 모든 이들에게도 나타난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53절에도 주리는 자를 좋은 것으로 배불리셨으며 부자는 빈손으로 보내셨도다. 주리는 자들을 배불려 주시는 은혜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마리아의 영혼과 마음에 주님을 기뻐하는 복으로 가득 넘치게 하셨습니다. 이제 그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들 모두에게 주림을 채워주시고 갈급함을 해결하여 주셔서 찬양케 만들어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리아의 찬양만을 불러내는 것이 아니라 동일한 지경에 있는 수많은 백성들의 입술에서도 찬송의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적절한 환경과 처지와 입장을 만들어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을 마리아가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를 찬양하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이 찬양의 이유가 되어야 되고, 우리를 자기의 백성으로 삼으시기 위해서 구원의 이적을 펼쳐주신 주님의 큰 사랑을 우리 모두도 높여드릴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내 백성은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기 위하여 지으셨다라고 말합니다.
오늘 나를 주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신 그 사실에 함께 공감하며 함께 찬양하고 주님을 즐거워하는 복된 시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마리아의 찬가 안에는 마리아의 소망이 담겨져 있기도 합니다. 찬양은 하나님께서 내 삶 속에 나타내신 그 은총에 반응하여서 나타내는 기쁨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찬양은 아직 나타나지는 않았지만 반드시 나타내실 하나님의 은총을 기대하는 소망을 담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마리아는 소망을 담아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소망을 이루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기에 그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있습니다. 마리아는 자신의 소망을 담아서 하나님을 찬양하기를 그종 이스라엘을 도우사 긍휼히 여기시고 기억하시되 우리 조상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영원히 하시리로다 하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긍휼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부족한 것이 무엇인가 그것을 살펴주시고 그것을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말합니다. 이 땅에 하나님의 긍휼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영원히 펼쳐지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소망하고 있습니다. 그 소망은 반드시 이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후로 예수님의 생애를 통해서 그 소망한 바가 이루어진 증거들을 보시기 바랍니다. 목자 없는 양과 같이 이스라엘이 고생하는 모습을 보시면서 그들을 불쌍히 여기셨던, 그들을 긍휼히 여기셨던 분이 주님이십니다. 눈먼 소경이 따라오면서 불쌍히 여겨달라고 하는 그 외침을 들으실 때는 바삐 가던 길을 멈추시고는 그들을 만나 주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귀신 들린 아들이 사람 구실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자학하며 불에 넘어지고 물에 빠지는 지경에 있었습니다. 그의 아버지가 예수님께 나와서 내 아들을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라고 합니다. 그러할 때 그를 불쌍히 여기시고 그를 괴롭히던 악한 귀신을 내쫓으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어찌하든지 이스라엘을 도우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긍휼히 여겨주시는 것은 그에게 필요한 것을 어찌하든지 채워주시는 강력한 사랑을 말하는 것입니다. 기독교 작가인 로이 넬슨은 인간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라는 그 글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보여주셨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지식이 필요하면 교육가를 보내주셨을 것이고, 돈이 필요하면 사업가를 보내주셨을 것이고, 즐거움이 필요하다면 연예인을 보내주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정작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주신 분은 예수님이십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1장 21절에 보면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세상에 가장 필요한 것은 바로 구원자다라는 것입니다. 구원자를 아는 지식이 우리를 영생에 이르게 하는 것입니다. 구원자를 소유함이 이 세상에 그 어떤 값진 진주를 소유한 것보다 더 큰 부유함을 자랑케 만드는 것입니다. 구원자를 영접한 사람만이 진정한 환희의 마그마가 솟구쳐 오르는 찬송의 능력을 소리 높여 부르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 예수를 믿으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게 되고 모든 가정들마다 영원한 찬송의 노래를 이 땅 끝에서부터 저 하늘까지 울려 퍼지도록 소리 높여 찬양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앞길에 반드시 긍휼을 베풀어 주실 그 하나님을 소망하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도우시고 살리시는 하나님을 소망하시기 바랍니다. 구원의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영생을 반드시 이루어 주실 하나님을 소망하는 주의 교회 권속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하늘이 찬양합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도 이곳에서 하늘의 모습을 본떠서 찬양하고자 합니다. 우리의 찬양이 내 안에서 우리의 가정 안에 차고 넘쳐나기를 소망하고 이 땅의 평화의 주로 선언 되신 주 예수님을 더욱더 높여드릴 수 있는 복된 찬양의 열매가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